뛸 때마다, 뛸 때마다 힘들어, 뛸 때마다. 무슨 메시지를 보내. 그, 그 발언 용서할 수 없어. 보자마자 알아보네.
어, 뭐야, 찍고 있는 거야? 저렇게 총장님이 한 말씀 한다는 것 자체가.
아니야, 내려갈 때 조심해.
야, 너 김계.
벌써 열 명 제꼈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뭐야, 그만이야. 존나 뛰어야지.
아, 아, 너무 나오네.
바른 말,
피체니? 피체 안녕.
아, 형들은 헬멧 쓰고 뛰어야지.
나 헬멧 쓴 놈 중에 일 등이야.
이거 줄까?
안 힘들어? 봐봐.
스테이 유튜브 우마입니다.
응원합니다. 미안해, 함께하지 못해서.
해병은 전우를 버리지 않아. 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오늘 배워볼 운동은 정적 스트레칭을 위한 런지를 배워볼 거야. 하나, 아, 지랄.
바른 말,
그럼 걷자, 이제.
안 돼.
아, 이제 또 오르막길이라고.
여기까지.
아니, 이제 또 오르막길.
아니, 이게
바른 말,
감사합니다.
마지막 아니야.
약속 하나 할게.
공방이.
기숙사 나와서 오늘 존나 뛸게. 진짜. 나 진짜 절대 안 쉬면은, 쉬면, 쉬면, 쉬면 어떡하지?
그, 또 생각난다. 오늘 배, 버구의 체형을 가진 우리 코디악 defense lineman 차우 캡틴과 함께 뛰고 있는데요.
바른 말,
와, 이 손 보이시나요? 방금 배 두 방 쳤는데 손이 이렇게 됐어. 마라톤에 삼 대 정신이 있는데 바로 도전, 인내, 용기.
너무 느리다, 너무 느려. 어? 너무 느려.
이거 좋아, 아주 좋아.
일단 인도 올라와서. 아, 오케이.
자, 여기부터 하나, 둘, 셋.
아, 좀 빠른데? 몇 등 했어? 어? 십일 등?
와.
윤지야, 고생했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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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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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하.
숨 찾아, 숨 찾아.
안 되면, 안 되면, 삼십오 번 훈련병 화이팅!
대기하라. 대기하라! 할 수 있다!
바른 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쉣! 오, 쉣! 감사합니다. 몇 등 했어?
별 차이 안 나네?
별 차이 안 나네? 죽을 것 같아.
오늘의 후기, 제 졸업 동기 중 한 명인 배승환과 함께 뛸 수 있어서 그 누구보다 영광이었습니다. 비록 그가 최고는 아닐지언정 베스트, 최선을 다했기에 저는 오늘 만족합니다. 오찌꼬찌가 아니라 시루꼬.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어? 뭐야? 닭강정. 어.
무섭지 않아요?
야, 이거 반전이다. 아니, 제발 들어가면 안 돼.
배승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 맨발로 해, 맨발로.
오고오고 화이팅! 인사해주세요.
코디야 화이팅!
배승아 화이팅! 아, 욕을 해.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오천 대고 그 밑에가 이천 대래. 사범대 대 상경대.
아, 우리 깔면 왜 안 나와? 연금!
아니, 우리가 오천 대고 그 밑에가 이천 대래. 사범대 대 상경대.
화이팅! 사범대 화이팅!
자, 오백 점 가지고 갑니다. 오백 점 가지고.